자, 가봅시다. 얘요. 자, 타원 2의 한 점 P, 얘는 25분의 x제곱 더하기 9분의 y제곱은 1, 위로 움직인 점 P가 있을 때 AP-PF의 최소값이 1일 때 이때 뭘 구하라? A 제곱을 구하라 이거지. 일단 선을 하나 그어봅시다. 어떤 선이에요? 여기요. PF prime. 요렇게 하나 그어봅시다. 직선 P F prime 이렇게 되겠지. 선 하나 그었을 때 <clears throat> 그어봅시다. 자, 그 다음 아는 거 다 써봅시다. 여기 얼마? 여기 4죠. 여기는 마이너스 4. A는 0,A. <clears throat> P는 모르네요. 일단 이렇게 있을 때 여기는 5, 여기는 마이너스 5. 자, 풀면 AP-FP의 최소값이래. 그럼 얘요. AP 마이너스 FP의 최소값의 최소값이 얼마? 얘가 1이다 이거지. 그럼 얘를 가지고 문제를 풀려고 가만히 봤어. <clears throat> 타원이 한 점 P고, 그 다음에 타원의 정의, 초점에서 두 초점에서 타원이 한 점까지 거리는 어떻다? 같다. 고로 PF 더하기 PF prime이지. 이 두 개의 합이 얼마? 장축의 길이 얼마? 5, 2, 10이다 이거지. 그럼 요 PF prime, PF하고 얘 같죠. 그래서 얘를 넘기면 PF는 얼마다? 10 마이너스 PF prime이다 이거지. 그래서 얘를 어디다요? 넣어주죠. 여기다. 이렇게 넣어주면 AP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PF prime 정리합니다. AP 더하기 PF prime 빼기 10이라는 거지. 응? 얘의 최소값이 얼마래요? 최소값이 1이래요. 예. 근데 여기서 주의 깊게 봐야 될 게 요 AP 더하기 PF prime이지. 예. 얘가 뭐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지. 그럼 얘가 지금은 이렇게, 다시 지금은 어떻게 돼 있어? 살짝 꺾여 있지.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렇게 꺾여 있단 말이야. 꺾여 있는데 요 각도가 없이 어떻게 일자로 나오게 되면, 일자로 이게 이렇게 이어지게 되면 이 길이는 어떻게 진다? 이 합의 길이는 더 짧아진다는 거지. 그래서 이 AP 더하기 PF의 이 길이의 최소값은 뭐다? 바로 AF'이라는 거지. 여기서 10을 뺀 게 그게 1이라는 거잖아. 그럼 AF'은 얼마다?
AF prime은 F prime은 11이라는 거지. 그래서 AF prime을 그점 A에서 F prime 이렇게 이으면 얘가 11. 자, 그래서 요 A F prime 여기가 11. 11. 그러면 여기서 보다시피 얘가 뭐야? 바로 이렇게 직각삼각형이지. 직각삼각형. 그러면 이때 요 길이가 얼마? 4. 그럼 피타고라스를 하면 A5가 나오겠지. A5는 얼마다? 루트 11제곱 마이너스 4의 제곱. 그래서 얼마? 121 마이너스 16. 그래서 루트 105가 나오겠죠? 그때 A제곱이네요. 이게 A네요. 그래서 A는 루트 105, 고로 A제곱은 105입니다.